홍삼 스틱, 한삼인, 종근당, 양지, 금산 홍삼정 비교 분석. 각 브랜드의 특징과 장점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에게 맞는 홍삼 스틱을 찾아보세요. 5위입니다. 한삼인 홍삼정 스틱 밸런스로 건강 밸런스를 잡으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52,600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섭취 가능한 스틱형 홍삼 농축액으로 활력을 더하세요. 쇼핑백 포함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종근당 건강 홍삼정 스틱 1개, 300g, 41% 할인가로 건강을 챙기세요. 진한 홍삼 농축액을 간편하게 섭취하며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할 기회입니다. 3위입니다. 6년근 고려홍삼정 에브리데이 진 실속형, 놀라운 64% 할인. 깊고 풍부한 홍삼의 기운을 매일 간편하게 15ml 50개, 원가 39,000원에서 13,900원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2위입니다. 양지홍삼 활화삼 홍삼정 스틱은 10ml 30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홍삼의 진한 풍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건강관리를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금산인삼 홍삼의 깊은 풍미를 담은 홍삼정 굿데이 스틱 60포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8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명절 선물을 준비하.